안녕하세요. 비즈쇼의 최신 뉴스, 사진, 비디오 클립, 비즈쇼별 설명할 수 없는 별의 비밀 뒤에 업데이트 되도록 하겠습니다. 클릭하십시오. 속보를 놓치지 않으려면 가입 버튼을 클릭하십시오. 감사합니다. 함소원은 26일 방송된 KBS ETV 해피투게더 4 이하 해투사에 출연해 돈 관리에 철저한 이유를 밝혔다. 이날 함소원은 평소 돈 관리를 엄격하게 한다며 입을 열었다. 그는 할아버지가 돈이 되게 많으셨다. 쌀 공장도 하셨고 은행을 갖고 계셨다며 근데 아버지가 군인이셨다가 사업을 하려고 했는데 사업이 잘 안 돼서 강남 아파트 9채 정도를 날렸다고 말해 놀라움을 안겼다. 함소원은 아버지가 친구도 도와주고 보증 서주고 하면서 가세가 기울었다. 그래서 엄마가 항상 돈 많은 남자 필요 없고 돈 안 갖다 버리는 남자가 최고다라고 하셨다. 돈을 안 쓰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얘기해서 지금도 나는 돈을 잘 안 쓰게 된다고 털어놨다. 함소원은 이날 몸에 밴 절약 습관을 공개해 놀라움을 더했다. 그는 결혼 전 한 달에 카드값이 나와봤자 30만 원이었다. 돈을 쓸 게 없었다며 일주일에 두 번은 고기를 먹어야 하니까 회식 가서 많이 먹고 평소 때는 안 먹었다. 또 밥이 반 공기라도 남으면 싸와서 다음날 아침 죽이라도 끓여 먹었다고 설명했다. 이어 휴지 쓰고 나면 깨끗한 부위가 남으니까 버리는 게 아까워서 나중에 또 닦으려고 챙겼다. 이런 게 습관이 됐다. 스타킹도 구멍이 나면 박음질해서 신는다고 덧붙였다. 그러자 안선영은 이 정도면 피란둥이급 아니냐며 함소원의 절약 비법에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함소원은 이날 입은 의상도 2007년에 구입했던 옷이라고 설명해 눈길을 끌었다. 그는 부수적인 비용을 없애기 위해 매니저, 스타일리스트 없이 혼자 활동하고 있다. 인건비를 줄여야 된다며 남다른 짠순이 클래스를 드러내 감탄을 자아냈다. 함소원 진화 직업과 시댁 재산. 2018년 18살 연하 중국인 진화와 결혼한 함소원. 진화는 1994년생. 함소원은 1976년 5월 19일생 경기도 수원에서 출생했으며 2018년도 12월 18일에 귀여운 딸을 출산했습니다. 키는 172cm로 숙명여자대학교 무용과를 중퇴하였으며 2003년 싱글 앨범을 통해 데뷔했습니다. 함소원 씨는 이미 1997년 미스 경기진과 미스 Korea 태평양에 입상한 경력이 있으며 2003년도에는 누드 사진집을 냈으며 가수뿐 아니라 드라마 대박가족에도 출연했고 2008년 앨범을 마지막으로 중국으로 건너가 중국에서 활동했으며 그곳에서도 엄청난 인기를 누렸습니다. 함소원 씨 아버지는 예비역 대한민국 육군 중사 출신이며 중국에서 활동 중이던 함소원 씨는 TVN 현장 토크쇼 택시에 출연하면서 중국 활동 9년 만에 다시 시청자들을 만났습니다. 이후 다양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그중 하나가 진화와의 결혼 모습이며 현재는 아내의 만 예능 프로를 통해 알콩달콩 재미있게 살아가는 모습을 현재 보여주고 있습니다. 18살 나이 차이를 극복하면서 행복하게 살아가는 모습을 보니 이쁘더라고요. 여기는 함소원 씨와 진화 씨의 보금자리 중국 광저우 집이고요. 함소원과 진화는 친구 파티장에서 만났으며 그날 진화가 함소원에게 반해 반지를 주면서 내가 먹여 살려도 되냐며 프로포즈를 했으며 이후 반지는 부담스러워 돌려주었지만 이후 두 사람은 그때의 여운을 못 잊어 결국 만나기 시작했으며 부모님의 반대로 결혼에 성공했습니다. 진화도 이미 중국에서 20만 명의 팬을 가지고 있는 의류 사업가로서 의류 사이트를 운영하고 있으며 시댁은 엄청난 규모의 농장 사업을 하고 있고 진화는 시댁의 재산을 물려받을 2세이며 진화가 무역업자들에게 의류공장은 없어서는 안 될 직종이라며 의류공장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함소원 시댁 재산은 하얼빈의 여의도 30배만큼이나 되는 면적의 농장을 운영하고 있으며 그 규모가 상상할 수 없을 만큼 재력가입니다. 딸 키우면서 행복하게 살아가는 모습을 보니 제가 기분이 좋아지더라고요. 나이 차이가 무려 18살이며 사실 어느 부모라도 바로 결혼을 승낙하긴 어려울 겁니다. 하지만 자식 이기는 부모 없다고 결국 자식에게 쳐버렸네요. 하지만 행복하게 사는 모습을 보며 방송에도 출연하고 계신데요. 방송에서 돈 쓰는 모습을 보니 돈 많은 재산가는 분명 맞는 듯 아내의 마사시 부모님도 함께 출연하면서 일상적인 모습을 보고 있는데 고 능력 있는 부모님이 한국에 와서 여러가지 경험과 함소원 씨 부부와 재미있게 살아가는 모습을 보니 힐링이 되는 것 같습니다. 함소원 씨와 진화 씨 나이 차이가 느껴지지 않을 만큼 두 사람 비슷하게 생겼죠. 부부는 닮는다는데 두 사람 하늘이 맺어준 인연인가 봐요. 방송을 통해 두 사람 살아가는 행복한 모습을 보니 만나길 잘했단 생각이 들고 오래오래 사랑하며 살아갔으면 좋겠어요. 행복은 스스로 만들어 나간다고 하는데 시댁 재산이 무슨 소용이며 진화 씨와 함께 행복한 삶을 살아갔으면 좋겠어요. 다음은 청중의 의견입니다. 나름 열심히 하셨고 열심히 사셨습니다. 끝까지 파이팅. 짠 소원이라기엔 쓸 때는 또 쓰는 것 같은데 정말 돈 쓰는데 인색한 사람은 돈 움켜쥐고 투자할 엄두도 못 내요. 함소원이 타고난 미모는 확실히 있고 요가 비디오도 시대를 좀 앞서긴 했다. 근데 성형은 왜 했냐? 이때도 48였다고. 근데 지금은 왜 더 말라 보이지? 키읔 젖살이 빠져서 그런 건가? 오히려 살쪘을 때가 더 이쁜 것 같다. 함소원 씨는 지금은 얼굴에 살도 없고 오히려 살찐 게 더 이뻐 보일 것 같음. 함소원 씨 자기 관리 철저하네요. 앞으로도 잘할 거라 믿습니다. 잘 살아야죠. 명작이라니 너무 심하다.
더 어려운 동작으로 예술적으로 찍은 거 보면 그런 말이 안 나오죠. 트라우마라는 건 알겠는데 이제 본인도 어느 정도 고쳐보려고 하는 모습이라도 보여야 하는데 저건 이제 보는 사람도 지치게 함. 너무 비호감. 시부모님한테 손주 선물 용돈 등등 받고 무슨 염치? 극빈자도 아니면서 왜 저래? 정상은 아니어 보임. 아니 그동안 엄청 시부모한테 받기만 하고 이 정도도 아까워한다니. 휴, 노답이네. 솔직히 시터 이모들이랑 친해지면 혜정이한테도 좋은 일인 건데. 진화씨랑 결혼 허락받은 거만이라도 감사히 사셔야죠. 소원아 컨셉인지 리얼 트라우마인지 모르겠지만 이제 그 모습 지친다. 중국 부자 시부모님께서 한국에서 좀 쓰는 게 어때서? 명품 사재기 하는 것도 아니시고 와 용돈을 그렇게 많이 받았으면서 그게 아깝냐. 아유 언니 그렇게 살지 마요. 받았으면 그만큼 베풀고 살아야지. 함소원 씨 집에서 밥 드실 거면 요리라도 잘하세요. 그리고 시어머니가 한국 와서 좀 놀고 싶다는데 그거 하나 못 쓰나요? 베푸는데 한게 없다지만 당신은 받은 만큼은 좀 베푸세요. 진짜 내 며느리였으면 어후 말임 못 당신은 죽고 나서 사후에 즐길 것 같네요. 진짜 이분은 볼 때마다 지친다. 진화가 참 불쌍하다. 임신했다고 진귀한 거 다 먹였는데 아침밥으로 죽이 뭐니? 그것도 시부모님한테. 아무리 바빠도 그러지. 함소원 씨 맨날 어린 신랑이랑 싸우고 집 나가고 그런 거 시청자도 재미없어요. 솔직히 그 자리에 있는 거 시부모님 덕 아닌가 싶네요.